어느 날 아침 신문을 펼쳤을 때 집값이 올랐다는 기사보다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내가 그때 왜 그 결정을 하지 못했을까 하는 마음입니다. 누군가는 같은 시기에 집을 샀고 누군가는 같은 시기에 망설였습니다. 그 차이는 능력이 아니라 방향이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앞으로 다가올 시간 속에서 어디에 발을 디딜 것인지, 어디에서는 조용히 물러나야 하는지를 차분하게 짚어보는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들으신 분들은 적어도 한 가지는 분명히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아, 이제 나는 남의 이야기로 부동산을 보지 않겠구나 하는 확신입니다. 마이크로 후킹. 부동산은 정보의 싸움이 아닙니다. 심리의 싸움입니다. 사람이 몰리는 곳이 아니라 사람이 머무는 곳을 읽는 일입니다. 이제부터 드릴 이야기는 가격 예측이 아니라 삶의 방향에 대한 지도입니다. 지금 사야 할 곳과 지금은 비켜서야 할 곳의 기준은 이미 조용히 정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장. 왜 지금 다시 부동산인가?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나이도 있고 이제는 위험한 선택을 하고 싶지 않다고 말입니다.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지금의 부동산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젊을 때의 부동산은 기회였지만 지금의 부동산은 방패이기 때문입니다. 노후를 지키는 방패, 자녀에게 짐이 되지 않게 하는 방패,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의 안정을 주는 방패입니다. 그러나 방패는 아무 곳에나 세워서는 안 됩니다. 방향을 잘못 잡으면 오히려 무거운 짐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는 성장이 아니라 지속을 봐야 합니다. 화려함이 아니라 사람의 흐름을 봐야 합니다. 이 장의 끝에서 한 가지 질문을 남깁니다. 지금 여러분이 살고 있거나 관심을 두고 있는 그 지역은 앞으로도 사람이 남아있을 곳입니까? 두 번째 장. 지금 사야 할 지역의 공통된 얼굴. 지금 사야 할 지역에는 눈에 띄지 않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생활의 밀도입니다. 첫째, 병원이 가까운 곳입니다. 큰 병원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꾸준히 운영되는 종합병원이나 노년층이 자주 찾는 의료시설이 있다는 것은 그 지역이 이미 삶의 후반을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둘째, 대중교통이 편리하지만 너무 복잡하지 않은 곳입니다. 환승이 편리한 곳보다 한 번에 이동할 수 있는 노선이 있는 곳이 중년 이후에는 훨씬 중요해집니다. 셋째, 학군이 아니라 생활학습이 있는 곳입니다. 도서관, 문화센터, 평생교육원이 조용히 자리 잡은 지역은 사람이 급하게 떠나지 않습니다. 이런 지역은 가격이 폭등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잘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찾아야 할 부동산의 얼굴입니다. 여기서 이야기는 갈등으로 넘어갑니다. 그렇다면 모두가 관심을 갖는 화려한 개발 지역은 어떨까요? 세 번째 장, 피해야 할 지역의 조용한 경고.
사람들은 늘 묻습니다. 지금 개발된다는 곳은 사도 괜찮습니까? 대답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개발은 기대를 먹고 자랍니다. 그러나 기대는 늘 먼저 소진됩니다. 아직 사람이 살지 않는 곳에 미래만 그려진 지역은 중년 이후의 삶과는 맞지 않습니다. 이런 지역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편의시설이 아직 멀고 병원이 부족하며 밤이 되면 불이 빨리 꺼집니다. 처음에는 새 아파트라는 이유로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러나 몇 해가 지나면 이동이 불편해지고 생활이 번거로워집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이 집을 언제 팔아야 하나를 고민하게 됩니다. 집이 자산이 아니라 걱정이 되는 순간입니다. 이 장의 끝에서 드리는 경고는 하나입니다. 팔기 위해 사는 집은 지금 시점에서는 가장 위험한 선택입니다. 네 번째 장, 사례로 보는 선택의 갈림길. 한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은퇴를 앞두고 있던 이 부부는 도시 외곽의 새 단지를 고민했습니다. 주변에서는 다들 말했습니다. 앞으로 좋아질 곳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이 부부는 하루를 직접 살아보았습니다. 병원까지 가는 길, 시장에 가는 시간, 버스를 기다리는 거리. 그 모든 것이 미래의 자신과 맞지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결국 이 부부는 이미 오래된 동네에 관리 잘 된 소형 주택을 선택했습니다. 화려하지는 않았지만 아침마다 사람의 소리가 들리고 필요한 것이 걸어서 해결되는 곳이었습니다. 몇 해 뒤 그 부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집값보다 마음값이 더 올랐다고 말입니다. 이 사례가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지금의 부동산 선택은 투자가 아니라 삶의 방식이라는 점입니다. 다섯 번째 장, 2026년을 바라보는 지도. 앞으로의 부동산은 극단적으로 나뉠 것입니다. 사는 곳과 비어가는 곳, 버텨주는 곳과 소문만 남는 곳입니다. 지금 사야 할 곳은 이미 완성된 생활권입니다. 더 좋아질 곳이 아니라 이미 충분히 괜찮은 곳입니다. 피해야 할 곳은 말이 많은 곳입니다. 소문이 앞서는 곳입니다. 아직 살아본 사람이 확신을 주지 못하는 곳입니다. 이 차이를 읽어내는 순간 여러분은 더 이상 불안한 소비자가 아닙니다. 선택하는 주체가 됩니다. 마지막 장, 조용한 결론. 부동산은 결국 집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어디에서 늙어갈 것인지, 어디에서 하루를 마무리할 것인지 그 질문에 정직해질 때 지도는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기준 하나라도 남겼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 채널은 숫자보다 사람을 이야기하고 가격보다 삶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여러분의 내일을 지켜주기를 바랍니다.